뭐 이게 이제 편성, 편성해줘야 돼? 아, 내가 편성해주는 거네? 어, 엘프 가져가세요.
私の出番ね。
<laughs> 오케이. 어, 어, 요거? 아, 애매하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요거. 어, 근데 드워프에, 아니, 엘프에 이런 카드가 있었구나, 이거. 이런 카드들이 있구나. 요런 거. 아, 이게, 이거 주는 게 낫겠다. 아, 이것도 애매하네. 아, 진짜 왜 좋은 게 나와, 왜 이렇게. 어? 이거는, 아, 이게 좋긴 한데 얘가 너무 그래서 이걸, 이걸 해야겠다. 좋아요. 아, 나 미치겠네. 엘프 왜 이렇게 좋게 나왔지? 일부러 안 좋은 것들만 뽑아왔는데. 자, 세상님이 뽑아준 나의, 어, 나 포르테네? 오, 드래곤 뽑, 어, 드래곤 뽑아주셨네?
私は天 空の覇者ダークドラグーン。
감사합니다.
私だって戦えるんだか ら。
아, 잠깐만. 감사하다는 거 취소. 이런 개같은. 아니, 무슨 다 무슨 버리는 걸로 다 짜오셨나. 아, 아, 미친. 디스로 나왔어.
立派な猫娘に
어? 나느냐! 어, 조졌다. 어떡하냐, 이거? 얘한테 한 사, 사 턴까지 두들겨 맞을 것 같은데?
な。よろしくね。
야, 아니. <laughs> 아, 드래곤 미쳤어.
ピカピカ見つけたご
어, 현명하다. 현명, 현명, 현명이 버리고, 현명이 버리고. 아, 현명이 또 들어왔다, 미친. <laughs> 아, 현명이 얼마나 뽑으신 거야, 이분.
木の実食べる？立派な猫娘になるここで決めるよ。
나는 대신 저렇게 저코스트 애들을 많이 해놨죠.
ピカピカ全部もらうゴム。
아, 아프다. 변이의 거령은 뭐야? 이건 일단은 루시우스.
くらえ、白人一掃。
くしにゃい。
私をこの程度と侮るなよ。
この剣は逃げても無駄だ。
얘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었나 싶더니 성우가 걔더라. 디오, 디오, 디오 성우더라. 그 게임 조조의 기묘한 모험 올스타 배틀인가? 그 플레이스테이션 쓰리, 쓰리 타이틀 게임 디오. 성가신 덩굴.
深くを取った。
とっておきだよ。
뭐야 이거.
もっと木の実食べる？
턴 종료까지 십 부요? 이런 씨. 사룡.
さて、本気を見せようか。
お腹いっぱい。
힝, 공격력 줄어들었어. <laughs> 가볼까? 현명이 가야 돼요. 현명이 죽어야 돼 저거. 싸가지 없는 거. 현명이를 두 개를 뽑아? 세상님, 제가 이래봬도 어? 좋은 거 전설 하나 정도 뽑아줬는데 어? 현명이를 두 개 뽑아요? 그럴 수 없죠. 맹렬한 마법의 탄환 하고 하나 진화해서 잡나? 아, 잡힌다. 하, 다행이다. 자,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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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죽대 버려라, 용죽대. 아, 그렇지. 어, 전혀 쓸모없는 거 버렸어. 아니다, 나 그러면은 전설 두 개 준 거네?
ぶっ壊れてほしいな。
아니, 미친.
これでおしまい。
천마 엘프 왜 줬냐, 저거?
ぶっ壊れちゃってね。
木の実食べる？
이런 미친.
アム、お願い。
グレア、一緒に頑張ろう。英霊よ。
たまには休もうかな。
다음 턴에 계속되는 포효로 한번 버티, 버텨야 되겠다. 상대가 팔 코에 변종만 안 뜨면 돼.
나 왜 에이치피 왜 이렇게 달아있지? 지금, 지금 봤는데? 아, 힘겨. 오케이.
手加減しないよ。
お腹いっぱい。
이거 오딘으로 안 죽이면은 내가 이겨. 아, 균형. 이거 아, 뭔가 애매. 아, 뭔가 무섭다. 아, 뭔가 무서워. 아니야, 근데 상대한테 내가 전 그거 그런 거 안 줬으니까 한 턴, 한 턴만 버틸까? 한 턴만 버티자.
我は天空の番人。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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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신호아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. 어서오세요. 죽지 않아, 죽지 않아. 수호도 있고, 수호 있으니까 괜찮아. 한 턴만 버텨.
ちゃんと歌えるかな。
このヒゲは誇りじゃ。
봤죠? 오케이, 상대도 변종 안 때렸어. 아! 오, 예!
手加減しないよ。あうん、ごめんね。
ヒゲが抜けたぞ。空を汚す者よ。
うまくできたかな。
요런 걸 주셨네? 어? 일단 상대 변종 하나 처리했고, 오딘, 오딘 하나 남아있긴 한데 오딘이 아직 안 뽑혀있겠죠?
どうしようかな。
접대, 접대는 무슨 이 게임에서 접대 뭐 접대해봤자 뭐가 좋다고.
我が友のため、この身燃やします。
원래 이게 투픽 교환전은 서로에게 서로, 서로에게 똥을 주는 거예요.
すごいね。
저도 아까 봤잖아요. 용은 죽인 대가 준 거.
私の負け。
<laughs> 어, 요거 재밌네.